칠 단 도전 흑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날일자 걸쳐서 세 칸 협공을 해왔는데 한번 이렇게 씌워 보겠습니다. 늘고 한 칸 띄나요? 오, 날일자. 근래에 많이 두어지는 작점입니다. 딱 붙여서 두볼까요? 백이 이렇게 젖히면 널어서 여기를 차지하자는 의미고요. 이렇게 젖혔을 때는 삼, 삼을 파고 들어가는 수가 되겠는데 하나 밀어놓고 한 칸을 뛰어나가겠습니다. 백이 이렇게 한 칸으로 다가서는 수는 아주 짭짤한 수죠. 끈자 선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나오면 막아야죠. 내 돌이 잡히더라도 일단 막고 보는 겁니다. 약점을 꽉 이어놓으면 백의 약점이 여기저기 많이 노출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뚫고 들어갔을 때 끊어가는 수가 있어서 축과 이 두 점 잡는 게 있으니까 백의 용수가 조금 까칠까칠하죠. 백은 이곳을 두어가지고 여기는 좋아졌지만 좌변일 때는 아무래도 흑의 모양이 좋죠.
셋, 다섯,
은근히 이 백돌 다섯 점을 압박을 하는 수이고 축이 달아날까봐 날일자 지킴을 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끈자 해보면 연결할까요? 받아주면 그만큼 무거워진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제한 시간은 일 분에 이십 초 삼 회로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하는 것은 무겁죠. 마음 같아서는 그냥 연결을 하고 싶지만 포위되면 좋지가 않으니까 후퇴를 하겠습니다.
하나, 셋, 넷,
이 단 젖힘의 공격으로서 백의 돌을 압박을 하는 것입니다. 점차적으로 하변에 흑의 모양이 넓어지죠. 화점에 꽉이었을 때 백이 이렇게 축으로 잡지 못한다는 아픔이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은근슬쩍 축을 노리네요. 어쨌든 이곳은 밀리면 안 되니까 단수치고 흑이 되는 모양인데, 흑의 입장에서는 이 돌에 대한 안정이 좀 급하니까 계속 두는 거고요. 한 점을 버리면서 우변 일대가 상당히 넓은 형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포석이 성공적인 모습이 된 것 같습니다.
하나, 둘,
폭넓은 구성을 해야 됩니다. 여기를 끊어도 그렇게 아프지는 않죠. 상대방의 의도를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하나,
이렇게 둔 것은 하변에서 살자는 이야기군요. 살아간다고 해도 이것은 뭐 별로 좋을 게 없죠.
하나,
저절로 우변 쪽은 흑의 모양이 되기 때문에 이곳에 사는 것은 좁은 공간이니까요. 빵때림 삼십 집, 백의 모양이 살짝 불안해지고 있나요? 바둑은 살자 살자고 하게 되면 이기기 어렵습니다. 이 백의 모양도 살자는 의미가 많으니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크게 포위를 해서 이 세 점을 압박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백의 돌은 살아가겠지만 우변 일대의 흙 모양이 넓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오, 단수 치면 내려가겠다. 그런 의도네요. 거꾸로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겠습니다. 연결할 때 흑 세 점을 이어가지고 여전히 백은 불안한 가운데 있는 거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날일자 건너붙여 끊는다. 맥점이죠.
둘, 셋, 넷.
이렇게 빵때림을 해서 우변 일대의 흙 모양은 아주 활발하게 되었습니다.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백이 불안한 것은 끈자 여기가 집이 안 되죠. 한 집도 없는 모양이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상대방의 돌을 압박을 하면서 백돌의 틈새를 노리는 것입니다. 단수 한번 칠 때 백의 모양이 자꾸 오그라들죠. 하지만 이 흑은 잡히면 안 되니까 도망가야 되겠죠. 달아날 때는 한 칸을 두는 것인데 백이 양곤마 형태가 이게 못 살아있고요.
넷,
왼쪽에 있는 돌이 못 살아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
상당히 곤란한 모양이 아닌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적당히 포위를 해서 이 백돌에 대한 추궁을 해보겠습니다. 가만히 늘어놓는 수가 침착한 수가 되겠고요.
둘,
요 부근에 약점이 있으니까 백은 강하게 두지는 못할 거예요. 백은 이곳에서 살기 바쁜 모양이죠. 아직 한 집도 없으니까.
하나, 셋, 넷,
흑이 이렇게 두면 하변 쪽도 집을 만들기 어렵죠.
하나,
이렇게 꼬부릴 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날일자 공격을 해서 백대마를 쫓아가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상대방의 돌을 잡아버리면 좋지만 대체로 잘 못 잡죠. 공격을 하면서 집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뻗어나갔을 때 백대마가 두 집이 날까요?
나와서 끊어달라는 뜻인데 완급의 조절이 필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를 한번 끊어볼까요? 상대방의 약점이 노출이 되죠. 이렇게 끊어갔을 때 두 점이 다치지 않을까요? 이렇게 뻗어나가면 백의 대마가 전체가 몰리고 있으니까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계속해서 공격을 간다면 뭐 이런 것인데요.
하나, 둘,
이 네 점을 잡자고 하는 것도 아주 좋은 수죠. 상대방을 너무 코너로 몰아버리면 재미가 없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버려 두고 삼, 삼을 들어왔는데 이 대마가 못 살아있는 모양이니까 나란히 두어서 장문의 형태가 되고 백은 한 집도 없습니다.
하나,
여기서 두 집이 나진 않겠죠?
하나, 둘, 셋,
어느덧 바둑도 끝이 난 모양이 아닌가. 대마가 쫓기게 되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곳에 설마 두 집이 난다는 것은 아니겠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기권을 눌렀네요. 대마가 다 잡혔다 그런 의미죠. 흑이 이렇게 날일자 씌웠을 때 백이 이렇게 나와서 끊는 것은 어떤 싸움이 될까요? 당장은 한 점이 위험하니까 이 형태는 백이 좀 허술하죠? 백의 무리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이렇게 끊자고 했을 때 백은 역시 좌변을 지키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이렇게 연결을 해갈 때 맞고 보강을 하나 하나요? 한 칸 뛰어나갔을 때 백의 모양이 활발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 단 젖힘에 흑이 기선제압에 성공한 포석이 되었습니다. 날일자 건너붙이는 공격을 통해서 흑이 두 기가 하게 된 한판이었네요. 끼움수 한 방에 백의 모양은 허물어지는 형세가 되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